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구미 낙동대교 부근에서 발생한 승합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갓길에 돌아 있습니다. 새벽 시간 고속도로 주행 시 집중운전 및 감속운전하세요. 또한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긴급 상황 발생 시 충분한 제동거리를 확보해주세요. 이번 사고는 중부내륙고속도로 현풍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1차로와 2차로에 가로질러 있습니다. 화물차의 고속도로 주행 시 집중운전 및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긴급 상황 시 충분한 제동거리를 확보해주시고 집중운전과 감속운전으로 안전운전해주세요. 이번 사고는 남해고속도로 산인터널 부근에서 발생한 승용차 단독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1차로에 있습니다. 고속도로 작업 구간 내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인데요. 고속도로 주행 시 집중운전 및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긴급 상황 시 충분한 제동거리를 확보해주세요. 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김천 부근에서 발생한 승용차 간 추돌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1차로와 갓길에 반대로 서 있습니다. 새벽 시간에 발생한 사고로 2차 시고가 우려되는데요. 견인차의 현명한 판단으로 신속히 현장이 정리됩니다. 고속도로 주행 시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긴급 상황 시 충분한 제동거리를 확보해주세요. 이번 사고는 중부내륙고속도로 문경새재터널 내에서 발생한 차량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1차로에 있습니다. 터널 내에서 앞차와의 안전거리 미준수로 인해 발생한 사고로 보입니다. 고속도로 주행 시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긴급 상황 시 충분한 제동거리를 확보해주세요. 집중운전과 감속운전으로 안전운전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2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현장 요원의 지시에 따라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